오,
풀리나? 어, 뭐야, W가 왜 안 나가?
시야 보자, 여기.
이쁘지?
집 갈 때. 미드 쪽 본다.
와, 뭐야.
저도 미드 붙을게요.
가는 중. 진짜 저희 풀 쓰려고 할 거야, 이거.
미드 가는 중 저도.
끝까지 본다. 위쪽으로, 위쪽으로. 세트 크게 쪼여요.
어, 괜찮아?
죽었어. 저희 노플.
<clears throat> 파이크 2, 파이크 2.
확인. 앨리스 bottom 될 거야. 나도 같이 가는 중.
자, 이번 판 지면은 그럼 팀 폭파할래요, 우리?
근데 예선 광탈 당할 바에.
제가 연습을 좀 더 열심히 해가지고 미리 차이 안 나게 해볼게요. 너무 못한다, 내가. 이거 약간 챌린저 카드인데 다이아보다 못하네. 뭐 저한테 할 말 있나요? 약간 좀 다 괜찮으니까 뭐 사인말 하시면은 좋을 것 같은데.
예?
아, 진짜 저 다 받을게요. 뒤끝 1도 없습니다.
근데 그 우실 것 같은데 한말.
아, 안 울어요 진짜. 아, 저 그래야 정신 차림. 지금 너무 못해요 지금.
아,
할 말 있나요? 아, 진짜 말해주세요. 그래야 내가 좀 정신 차린다고요. 아니, 할 말 없나요 저한테 다들? 아니, 나 너무 못하는데 이거 왜 할 말 왜 안 해? 눈길씨,
예예.
저한테 할 말 있나요?
너무 많습니다.
아, 진짜 해주세요. 제발 부탁드릴게요.
너무 많습니다.
그래야 정신 차림 제발. 아니 진짜 욕해도 되니까 그냥 한번.
아, 이거 가만, 저희 만약 이대로 나간다 일단 쳐요.
예.
일단 이렇게 생각을 해볼게요. 자, 혼자 생각을 해봅시다.
네네. 예예.
자, 우리가 이대로 나간다 쳐.
예예. 예.
그러면은 저희가 이제, 얼마나, 저희 지금 우승이 목적으로 짜진 그 팀이랬잖아요.
저는 제 우승 아니면 안 합니다. 진짜로 우승 해야 돼요.
<laughs> 아니, 이건 나보다는 무진님이 얘기를 해야 돼. 무진님 이거 저희 우승할 수 있나요? 그렇지, 이거는 정글이 다 알아요. 이거 저희보다는, 나 전체적인 게임도 보면서 이제 티어도 가장
그것도 맞긴 해.
맞지.
높고. 자, 오케이. 킬패스 레전드.
진짜 아니.
와, 이 킬각을 나한테 재서주네. 역시 서포터인가?
역시 미드 정글, 미드 서포 정글, 다 거기서 거기야.
그러니까 이게 게임을 하면서 지금 시간이 지나가면 처음 했던 것보다 물론 나아지긴 했는데,
음.
그거는 다른 팀도 나아진다는 점.
예, 그러니까 다른 팀도 똑같이 나아지고 있기도 하고, 네, 저희가 지는 판 보면은 항상 똑같이 진단 말이에요.
예, 그래서 어떻게 돼요?
뭐 어떻게 해줄 건 없죠. 누가 한 명이 어떻게 해줘요. 이건 다 같이 계속
아, 말고 그러니까 아니 제가 제일 문제 아닌가요 지금?
뭐라고요?
제가 제일 문제 아닌가요?
그렇게 말 안 했는데요?
아, 말고 그러니까 내가, 아, 제가 느끼기엔 제가 제일 문제예요. 그걸 그 피드백을 받아야지 좀 고치지.
그건 본인이 느낀 거니까 어쩔 수 없긴 한데 저희 네 명은 그렇게 생각 안 하긴 해요.
예. 예.
아, 일단 저는 그렇게 생각 안 해요.
나도 그렇게 생각은 안 하긴 해.
아, 그래요.
<laughs>
그러니까 어떻게 미드 혼자만 문제여서 게임이죠. 그 말이 안 되죠.
맞지.
그것도 맞지.
그리고,
그러니까 다섯 명이서 게임하는데 왜 혼자서만 생각한다, 혼자서만 뭐 해야 된다고 생각해요. 그거는 애초에 잘못된 거예요.
아, 그래요.
그것도 그거고.
일단 그 마인드부터 일단 고쳐야 돼요. 그러니까 왜 모든 짐을 혼자 짊어지려 그래요, 팀장이라고.
Oh, shit.
그러니까 이게 전부 다 다섯 명이서 똑같이 다 노력해서 우승하려고 하는 건데 왜 혼자서 그렇게 하려 그래요?
아,
저희 어차피 다
맞아.
아니 제가
노력.
그건 맞지.
너무 지금 너무 못해가지고 아니 답답해.
그러니까 너무 못하면은 못하는 만큼 더 열심히 하면 돼요.
예.
근데 이제 혼자 신경 쓰려고 하니까 이제 우리가 지금 이렇게 하는 거죠.
맞지.
그래놓고 이제 뭐 나중 가서 이제 아까 전에 했던 것처럼 물론 조금 실수한 발언이긴 하지만 이 판 지면은 팀을 폭파한다 이렇게 말을 했었잖아요.
아니 예, 아, 예,
제가 그러니까 그 말을 일단 제 말 먼저 들어보세요.
예.
제가 그 말 듣고 나서 처음에 살짝 삔또가 상했던 게 그러니까 저희는 지금 다 같이 이제 맞춰가는 단계고 당연히 질 수도 있죠.
예, 예. 예. 아, 근데 제가 할 말이 있는 게 저도 이게 계속 아, 아닙니다.
예.
예, 말씀하세요. 예.
예, 그러니까 이제 그렇게 해서 지고 물론 다들 뭐 포기하고 싶기도 하겠죠. 연패를 오지게 하니까.
아, 저는 아, 포기 아니 약간 장난식이었는데 약간 예, 예, 그만한 거 예, 죄송합니다.
예, 그러니까 장난식이지.
예.
네네네. 아, 그러니까 이제 그거에 대한 거를 말씀드리려고 하는 거는 애초에 장난식이라도 그런 생각이 들었다는 것 자체가 일단 조금 잘못됐다고 생각하긴 해요.
예. 문제라고 아, 확인하게 맞습니다. 예.
네, 그래서 이제 그거 말고는 이제 그냥 저희가 만약에 우승을 진짜 목표로 하는 거면은 저희 전부 다 지금 뭐 한 명이 누가 못해서 이렇게 문제다가 아니라
예.
음.
그냥 영상을 하나 틀어놓고 다 같이 이게 어떤 상황에서 어떻게 써야 돼 더 좋다 이렇게 이야기를 해야지 우승을 하지. 그러니까 뭐 누구 한 명 못했으니까 멤버 바꿔야 돼 이렇게 하고 할 수가 없어요. 팀을 나간다 이런 것도 안 되고.
와우.
어.
약간 우진이 말하는 게 당근인데 약간 당근이 그 송구처럼 깎았네. 약간 뾰족한 당근이네, 이거.
<laughs>
<laughs>
이게 딱 옆에서 삼자입자로 보니까 뾰족한데 당근이긴 해. 근데 뾰족하긴 해.
그것도 맞지.
오케이.
제가 한마디 해도 되겠습니까?
네.
아, 그럼요, 그럼요. 누구나 말 가능하다고요.
아, 그래요. 아, 이게 약간 어 말해도 되려나 이 분위기에. 하지 말라고요.
아, 괜춘, 괜춘.
아, 하긴 안 할게요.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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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허.
죄송합니다. 예. 아니
그러면 방송 마이크를 끄고 저희한테만 말해요.
사람이,
아니
저희만 들을게요, 그러면.
그러면 우리가 듣는 것도 되구나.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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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말고 그냥 더 열심히 하자고요. 예. 해서 우승하자고요.
아하,
예.
아무래도
찝찝하게.
와, 이 말 아니에요.
이거 잠 못 잡니다, 그러면은.
아니 제 말 하려고 했어요.
잠을 못 자요.
아니 더 열심히 해가지고 우승하자고요.
알았어요, 백크님.
이거 못
예.
딱 자려고
팀장이에요.
말하면은 조금.
눕자마자, 아, 이게 뭔 말을 할래 했지 하면서 궁금해서 잠을 못 잔다고.
아유, 키보드 마우스 빼야겠다. 아, 알바나 해야지.
아니 해라고요. 아니 말고 그냥 아니 더 열심히 하자고요. 더 열심히 해가지고
아하,
와, 이거
아 진짜 말하려고 했어요. 예.
섭섭해.
아니 제가 약간 문제점인데 예.
더 열심히 해라. 아유, 네.
아, 진짜라니까. 아니, 제가 지금 이렇게 못했는데 뭐 제가 할 말이 있겠습니까?
말투가 그 말투는 아니긴 해.
<laughs> 아니, 제가 말투가 원래 좀 공격적이에요. 죄송합니다. 멘탈 좀 관리하고 내일 한번 열심히 해서 이겨볼게요.
그건 맞아. 우리 이제 내일 클린한 멘탈로 다시 처음 시작한 느낌을 해보자고.
아, 그건 또 맞지.
오케이, 진짜. 내일.
어, 오케이.
이렇게 새로 만들어진 팀으로 생각하고
나 이제 내일부터 이제 주력 픽 꺼내. 여지까지 한 거 솔직히 비주류였어. 내가 안 하는
오케이, 오케이.
그래.
챔프들.
파이팅. 왜 이렇게,
네, 일어나서 다들 그 목욕탕 가서 그 씻고 와요, 다들. 새
확인, 내일, 씻고.
아, 그
사람 돼서.
아니, 그러니까
3일 안 씻은 분 제발.
에, 두부도 좀 먹고.
3일 동안 안 씻어, 이 게임, 이게 안경도 안 닦아가지고 앞이 안 보임.
그래. 그
좀 씻고 게임하자.
뿌예요.
때가 껴가지고 그거 안 되잖아.
3일은 좀 아니다.
예, 아니, 아예 안 보여, 앞이.
어.
3일은 너무 좀 그랬다.
3일은 좀 아니긴 해.
예, 죄송합니다. 내일,
어쩐지 게임할 때 아까 전에 힘들더라. 코가 힘들던데?
냄새가 거기까지 가나? 내일 그럼 8시에 모이는 걸로.
응, 그래. 너무 멘탈 많이,
아, 멘탈 좀
예.
너무 혼자 자책하지 말고.
관리하고. 확인하게.